네, 다음 주제는 미중 무역에 대한 겁니다. 이제 팔십육 번가에서 매주 다루고 있는데요. 어, 미국의 필요에 의해서 관세가 철폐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지난주에 살짝 드렸습니다. 요거 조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아, 일단은 요 내용은 제가 이제 한 가지 제 커뮤니티에도 공유를 해드렸지만은 매주 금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약 십 분 정도 이데일리 티비에 출연을 합니다. 이제 그 출연을 하는데 어떻게 좋은 인연이 닿아서, 어, 출연을 하게 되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지난 금요일에 다뤘던 내용이에요. 그걸 조금 더 길게 오늘 한번 말씀드릴까 해요. 일단은 요거 지난번 내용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습니다. 저는 이제 미중 간 분위기 그렇게 나쁘다고 안 봅니다. 좋아질 일이 더 많다고 보, 보고 있는 입장이고, 사람들이 많이들 대만, 남중국해, 홍콩, 신장 위구르, 쿼드 등 악재가 많다고 하지만 사실 바이든은 오바마 때 이미 부통령을 했었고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검증이 된 인물이다. 그러니까 좌충우돌하지 않을 거고 질서정연하게 움직일 것이다 라는 거였죠. 그러던 차에 드디어 무역 당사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캐서린타이, ustr 미국 대표하고 류허 중국의 부총리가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요걸 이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그러고 요번 주에 나온 건 뭐냐? 옐런 재무장관하고 류허 부총리도 통화를 했다는 겁니다. 영상통화를. 뭔가 점점 점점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그쵸? 그러면서 이제 이때 이런 얘기 드렸어요. 팔십육 번가는 미국이 오히려 적극적일 것이다. 근데 이제 그 이유가 인플레 우려가 너무 심해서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 미국의 뭐랄까요? 주식시장의 최대 고민은 인플레가 너무 심하게 오는 거 아니냐, 구조적으로인데, 사실 중국산에 붙어있는 관세만 다 없애도 인플레를 좀 낮출 수 있는 요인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체적으로 미국이 취하고 있는 대중 관세 조치가 어느 정도 되느냐라고 하면 중국이 대충 뭐 미국에 오천억 달러 정도 팔아먹고 있습니다. 근데 그중에 절반이라 할 수 있는 이천오백억 달러에 대해서는 관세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그 나머지 이천오백억 달러의 절반이라 할 수 있는 천이백억 달러에 대해서도 칠 점 오 퍼센트의 관세가 있어요. 다 합치면은 단순 계산해보면 칠백십오 다, 칠백십오억 달러의 관세가 부과가 되고 있는 거죠. 현재도. 이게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냐? 어, 이제 그 미국 연준에서, 어, 리서치한 자료를 보면 연준이 중요하게 여기는 물가죠. 피씨이 물가지표, 물가 기, 물가지수 기준으로 봤었을 때에는, 어, 원래 오천억 달러에 전부 다 이십오 퍼센트가 매겨지, 매겨지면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영향이 있을 것 같다라고 한 건데, 요거를 이제 지금 매겨지고 있는 걸로 규모랑으로 따져보면 그러면 역산해보면 한 영 점 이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이 영 점 이삼이 뭐 그렇게 큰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연준이 목표로 하고 있는 게 이 퍼센트거든요. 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보신다면 이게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꽤 큽니다, 여러분. 절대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 이게. 그래서 저는 이게 다 없어진다 그러면은 뭐 엄청나게 정책적으로 어, 미국 정부가 가질 수 있는 재량권, 이게 넓어질 것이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참 재밌게 돌아가는 게요. 지난주에 기사를 한번 보시면은요, 이런 게 있습니다. 뉴욕 기사에 정리가 잘 돼 있던데요. 자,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미국 제조업체 인플레 급등하자 대중관세 불만이 폭주하고 있답니다. 뭔지 보, 보니까는요, 물가가 급등하자 미국 제조업자들의 대중관세에 대한 불만이 폭주하고 있다. 트럼프 당시에 어, 대규모 관세 폭탄을 특히 중국에 집중 투하를 했는데 지금 보면은 코로나십구를 극복을 하면서 인플레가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관세 부과는 제조 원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고 이게 소비자에 그대로 전가가 되니까 인플레이션을 더욱 악화시킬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래서 제조업자들이 관세를 철폐해달라 요구를 했다는 거죠. 금속 제품 제조업체인 와바시의 최고 경영자는 지난해 구월부터 철강 공급업체로부터 약 십오 차례의 가격 인상을 통보받았다. 이 같은 상황에서 철강 관세를 계속 부과하는 게 맞느냐라는 거죠. 그래서 바이든 행정부의 철강 관세 이십오 퍼센트, 알루미늄 관세 십 퍼센트를 즉각 철폐해 줄 것을 요청하는 서신을 보냈다고 합니다. 철강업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은 이제 수입산 목재에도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이게 주택건설 현장에서 목재 부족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특히 미국이 중국산 제품 이천여 개, 이천 개 이상의 품목에 관세를 부과하고 있는데 중국산 수입품 대부분 소비재여서 인플레를 가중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놀라운 내용이 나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상원의원 사십 명은 최근 대중관세를 철폐할 것을 바이든 행정부에 요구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이게 민주공화 양당이 다 포함됐습니다. 한 당만의 주장이 아닙니다. 상원의원 백 명 중에 사십 명이 대중관세를 철폐할 것을 바이든 행정부에 요구를 했다라고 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렇죠? 이 정도의 분위기면 솔직히 바로 없애야 되는 거 아닐까 하는 정도의 불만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중국도 슬며시 얘기를 꺼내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중국 상무부가 지난 유월 삼일 날에 기자회견을 진행한 게 있는데요. 이때 내용이 어 역시나 이제 기자들은 어 류허 부총리가 최근에 타이, 그 다음에 옐런하고 통화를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달라, 이걸 질의응답을 했던 거죠. 여기서 구존동의라는 사자성어를 썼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 요거는 뭐 뜻하냐면 서로의 의견이 상충하는 다른 부분을 인정하면서도 뜻이 맞는 부분이나 이익이 있으면 우선으로 추구한다 라는 거. 이거는 이제 뭘로 해석을 할 수 있냐면 의견 차이가 있는 부분은 그건 그것대로 차이가 나는 대로 우리가 좀 다투고, 일치가 있는 부분은 또한 그것은 그것대로 빠르게 진행해서 의견 일치를 조속히 이루자는 거죠. 가령 대만 등 외교 부문 갈등은 아 이건 지속될 수 있다는 거죠. 반대로 관세 철폐는 둘 모두가 이제 원하는 것이 된 거 아니냐. 그럼 바로 하자는 거죠.
그리고 실제 기자의 질문이 나왔다고 해요, 이날. 어, 이제 이 그 월스트리트저널 기사를 언급을 하, 했다고 합니다. 이걸 언급하면서 관세 철폐 요구가 있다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 어, 중국 입장은 뭐냐라고 하니까는 이제 중국 상무부에서 중국은 고유 관세가 미국뿐 아니라 다른 나라와 그리고 글로벌 경제 회복에도 도움이 안 된다는 식으로 이야기해서 사실상은 뭐 어떻게 보면 미국이 요구한다면 우리는 바로 철폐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를 표현을 한 거죠. 결론적으로는 미국도 원하고 중국은 당연히 원하고 생각보다 요 어, 보폭은 빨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뭐, 어, 이보다 조금 더 크게 얘기를 드리자면 미국이 정책적으로는 어쨌든 미국 동맹국 관계 개선을 통해서 대중전선을 형성하는데 중국한테도 관세를 철폐해 주는데 동맹국한테는 여러 번 관세를 철폐를 안 해주겠습니까? 당연히 하게 되면 이쪽도 이어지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관세도 인하하거나 철폐하고 각종 쿼터 제한 두고 있는 것도 인하나 철폐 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중국 쪽이 잘 돼간다면요. 그리고 이걸 좀 전초전 성격으로 보여주는 게 있어요. 뭐냐면 바이든 대통령이 유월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유럽 순방에 나섭니다. 지금 이제 요 순방 때문에 원래는 추가적으로 유월 일일부터 관세가 미국 이제 미국에 대해서 유럽이 보복 관세를 곱하기 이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걸 일단 중단시켜 놨거든요. 아마도 가시적인 관세 관련된 얘기를 제가 볼 때 요 기간 동안에 할 거다라고 봅니다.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라고 하면 정말로 대중관세 여러분 만약에 폐지되면 어떨 것 같으세요? 글로벌 랠리죠. 뭐냐면은 가장 우려하는 인플레 우려가 상당히 줄어들 수 있다는 거고, 또 추가적으로는 아, 미국은 정말로 중국하고 건전하게 미래에 대해 대화를 나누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뭐 지금 대만이나 뭐 이런 것 가지고서 그다음 최근에 또 뭐 바이든 정부에서 중국에 대해서 몇몇 기업에 대해서 또 뭐 뭐 금지 명령 내리고 해가지고 바이든이 뭐 트럼프보다 더하네 이런 식의 기사가 나오는데 아, 그 기사는 우리가 틀린 거였구나 라는 걸 알게 되겠죠. 두 번째는 한국도 동맹국이고 하니까 수출국이고 하니까 지금 철강, 화학, 타이어 등 뭐 여러 부문에 있어갖고 관세가 부과돼 있습니다. 이 부분들의 어, 해소가 나타날 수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미국은 소비의 국가입니다. 누가 뭐래도. 근데 지금 미국 소비가 좀 어마어마하게 일어나고 있어요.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근데 아직까지도 이 사람들이 그 쌓여있는 그 뭐랄까요, 저축을 다 쓰지 않았는데도 소비가 지금 불을 뿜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관세가 인하돼. 그래서 물건 가격이 내려간다. 인플레 우려가 떨어진다. 그럼 더 소비하겠죠. 소비량이 증가를 하겠죠, 여러분. 그러니까는 한중일과 같이 미국의 수출을 하는 국가들에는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관세 철폐는 꽤 큰 의미를 가질 것이다. 그래서 한번 열심히 한번 지켜보셨으면 하는 겁니다. 뭐 팔십육 번가는 굉장히 긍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미중 무역에 대한 업데이트 내용이고요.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